자, 저희가 외신을 통해서 국내 현안들을 짚어보는데, 아, 이 탄핵 그 인용된 거는 이게 전 세계적인 뉴스가 맞거든요.
네, 그렇죠.
대통령이 탄핵되는 거는 전 세계적으로 드문 일이기 때문에 자, 어, 그 전 세계 탑 뉴스였어요, 실제.
그렇죠. 뭐 그 몇 개만 뽑아드려도 굉장히 이제 뭐 많습니다만은 주로 이제 그 미국 뉴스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어, 씨엔엔 같은 경우에 이제 실시간 방송도 했고 홈페이지 기사 제목 자체가 이제 박아웃 이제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네.
우리나라 언론에도 소개가 돼 있었는데 이제 아주 정말 간단하면서도 어, 정말 그 명료한 그런 제목 아니었습니까? 그 한국 역사상 처음으로 탄핵당했다. 한국 대통령이 아, 한국은 육십일 년에 대통령 선거를 치르게 됐다. 이런 내용. 그다음에 뉴욕타임스 신문 같은 경우도 한국의 첫, 첫 여성 대통령, 어, 냉전 시대 군부 독재자의 딸인 박근혜 전 대통령이 보수 기득권의 아이콘이었다. 이런 표현이 나왔고요. 어, 에이피통신 같은 경우에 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의 첫 여성 대통령이 아주 기가 막힌 몰락이었다. 아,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 아버지에 대한 향수에, 아, 보수의 향수 속에 승리한 독재자의 딸이 스캔들 속에 물러나게 됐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아, 왜, 그 외에 다른 나라 같은 경우는 영국의 로이터 통신도 있었습니다. 아, 한국의 헌법재판소가 만장일치로, 어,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결정했다. 그 이후로는 대기업들이 관련된, 대기업들과 관련된 뇌물 스캔들이 그 박 대통령의 연루된 점을 지적을 했다. 기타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재밌는 거는 이제 그 종이 신문도 그렇습니다만은 인터넷상에 이제 이런 어, 기사들이 실리면서 영국의 가디언지 같은 경우에 그 인터넷 이제 기사가 나오면 댓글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댓글 중에 하나 <laughs> 재밌는 게 어, 다음은 미국 차례다. <laughs>
<laughs> 아니, 실제로 저도 이 기사들 보면서 이제 댓글들을 잘 봤는데 에스엔에스 반응이나 미국에서는 부럽다는 반응이 되게 많아요.
네. <laughs> 부럽.
한국도 할 수 있는데 우리도 할 수 있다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우리가 수십 년 동안 미국을 바라보면 미국을 이제 민주주의의 우리 교과서처럼 여겨왔는데 거꾸로 그 외신 반응, 비비씨도 그런 반응이 있었는데 그 이 양반들이 보기에 <laughs> 네.
네. 영어로 다 읽으신 거예요?
<laughs> 그 비비씨도 그렇고 하여튼 이 반응들이 뭐냐면 어떻게 이렇게 민주주의의 역사가 짧은데 어, 살아, 이게 뭐 통, 그 통 털어서 의미를 전달하자면 살아있는 권력을 이렇게 평화적으로 절차에 맞춰서 헌법에 따라 탄핵시키고 실각시켰다는 게 이 사람들 보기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거 너무 자랑스러운, 자랑스러워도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배워야 된다.
네, 그렇죠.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없거든요, 저희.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우리나라 뉴스가 해외에서 이렇게 나온 외신에 나오는 경우가 대개의 경우는 이제 그 경제적으로 정경유착 이게 아주 장, 제일 많이 나옵니다.
해외에서. 재벌들 정경유착. 네.
제가 이제 어, 전문 계속 제 하는 일이 그 외신을 모니터링하는 거라서 보면은 제일 많이 나오는 뉴스가 정경유착이에요.
예.
아니면 뭐 문화 쪽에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김치 <laughs> 소개라든가 최근 들어서 이제 팝, 아니 그러니까 뭐죠?
예.
그 케이팝 뭐 그런 소개 이런 것들이 이제 주로 우리나라 그렇죠.
케이팝. 예. 혹은 뭐 휴대폰 소개, 아이티 쪽에서의 삼성 휴대폰이 가지는 위상 때문에.
네, 뭐 애플하고의 어떤 분쟁이라든가 뭐 이런 얘기가 주로 나오는데 정치에서 우리가 이렇게 그 외국에서 칭찬을 받아본 적은 없죠.
네. 칭찬을 받아본 역사가 없어요, 진짜로.
없죠. 그 그런 적이 없었는데 작년 십이월 정도부터 그러니까는 초, 그러니까 이 사건의 초, 초반기, 그러니까는 국정농단 사건이 불러질, 불거질 때만 해도 망신스러운 기사가 많았죠.
처음에는. 예.
우리 기억.
진짜 부끄러웠어요. 샤먼 막 나오고 막 그럴 때.
네네. 그림도 이렇게 곁들여 가면서 이렇게 로버트 태권브이 머리 열려서 이렇게 속에서 왜 철인가 훈인가 나오잖아요.
예. 이, 거기, 그리고 대통령을 꼭두각시에 실제로 비유해가지고 그런 그림도 굉장히 많았죠.
네, 그런 그림들. 아, 가, 아니, 뭐, 저, 물론 외신을 계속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그냥 그런가 보다 이런 기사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런 그림들을 볼 때는 정말 저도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근데 십이월 정도부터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예, 외신들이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한 것이 그러니까는 정부는 참 무능한데 어떻게 이런 국민들이 있나 이런 반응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예. 촛불 집회부터, 예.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죠. 그 우리가 배워야 된다 이런 기사가 실제로 나왔거든요. 독일 언론에서 처음 나오기 시작을 했고 독일 슈피겔인가 아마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십이월 중순쯤 그러니까 우리가 십이월 삼일이었나요? 그 이백만이 넘어가는 그 토요일 집회, 촛불 집회 그가 나온 이후로 민주주의 역사가 길다고 할 수 있는 유럽과 미국이 이제는 한국에 배워야 된다.
예.
이런 기사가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탄,
이게 우리끼리 과장, 원래 사실 예전에 보면요, 우리 언론들이 그런 거 많이 했어요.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과장해가지고 뭐 세계가 주목한다 막.
음, 그렇, 네네네.
그 대부분 오바였는데 이건 오바가 아니고요.
지금은 진짜로 그렇습니다. 네.
자기들끼리 진지하게 그런 얘기를 해요.
네네. 맞습니다. 이번에도, 어, 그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 이후에도 이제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까 뭐 보셨으니까 정확하게 얘기를 다 하시던데 그런 민주주의 역사가 몇 년 되지도 않은 그런 나라에서 그 절차상으로도 문제가 전혀 없었지 않습니까?
네.
절차상으로도 그다음에 시민의식으로도 여러 가지 면에서 어, 이렇게 국정 혼란, 그다음에 어떤 그 농단 사태 이런 것들을 현명하게 극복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어, 그런 그 기사들 어떻게 보면 이제 저 놀랍다, 뭐 부럽다 이런 내용들이
전체 절차에 흠잡을 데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왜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냐면 이렇게 이제 권력이 부패해서 생기는 문제들 다른 나라에도 많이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남미에서 이런 문제가 있었다. 그러면 대통령궁을 떠나네 안 떠나네 뭐 헬기로 도망가네 뭐 유혈 사태 나고 그 아랍의 봄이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기본적으로 이런 사태들은 반드시 유혈 사태 혹은 뭐 군의 투입, 뭐 쿠데타 또는 예.
처음에는 외신들도 그렇게 봤겠죠.
그렇게 될 거라고들 상상하면, 왜냐하면 그게 수십 년간 보아왔던 패턴이거든요.
네.
전 세계적인.
아, 우리도 소, 소위 그, 그 친박이라는 그 골수 그 지지 팬들 그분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거는 뭐 쿠데타 밖에 없다. 뭐 군대 일어나라 뭐 이런 얘기들 실제 우리나라 내부에서 나오고 있잖아요. 이런 그렇게 될 거라고 외신들 처음에 봤겠죠.
왜냐하면 그게 어느 나라나 살아, 현재 살아있는 권력을 축출해내는 과정에서 반드시 일어나는 과정이고, 이거를 국민들이 길거리에 나와서 촛불을 들고 평화적으로 절차적으로 또는 뭐 국회 가결을 거쳐서 헌법재판에서 판결이 나서 사저로 돌아가온 이런 전례가 없어요.
네.
아무리 찾아보세요. 있나. 다른 나라에.
이번에 이제 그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광장 관련해서도 한번 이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광화문 광장이 굉장히 상징적인 어떤 민주주의의 상징적인 그런 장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실제로 이제 그런 그 광장이라고 하는 주제로 해가지고 외신들 주목하는 그런 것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 평화 시위 이런 얘기 우리 많이 했었습니다만은 정말 거의 기록적인 아무 사, 사건 사고 하나 없이 그 부상자 없이 왔었지 않습니까?
그 얘기도 계속 반복해서 언론들에서 해요.
예.
이 촛불 집회 얘기하면서 한 명의 구속자도 없었다.
네.
부상자도 없었다. 이럴 수가 있는. 왜냐하면 이 서구 민주주의 교과서라고 우리가 믿고 있는 서구에서 이런 집회 일어나면요. 그런 보도가 잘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격렬하고 자동차 불타는 건 일도, 일도 아니에요.
그렇죠. 제가 프랑스에서 이제 근무하고 있을 때도 보, 제가 본 사실만 하더라도 뭐 엄청난 그 경찰은 당연히 이제 가, 저 방망이를 <laughs> 들고 다니고 시위가 일어나면은 예, 이게 그 굉장히 그 시위라 하면은 이제 그런 폭력 사태를 예, 연상을 할 수밖에 없는데 어, 세, 어, 한마디로 새로운 문화죠.
예. 그 주변 가게들 창문 다 깨지고요. 기본적으로 연상하죠.
새로운 시위 문화를 보여줬다는 그런 것.
저는 이 촛불 집회는 노벨 평화상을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아, 진짜 그 생각 못했는데 그럴 수도 있겠는데요.
예. 노벨 평화상 이천십일 년 노벨 평화상의 강력한 후보로 남들이 안 밀면 제가 밀 생각입니다.
뭐 <laughs> 그래도 되겠어요.
아니, 받을, 받을 가치가 있고 결과도 만들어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촛불 집회 자체가 노벨 평화상의 대상이 분명히 될 거라고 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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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특정 인물이 아니더라도 예.
예, 수상 가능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여기서 남, 남은 유일한 문제는 뭐냐면 누가 가서 받느냐.
<laughs> 그건 아직 멀어서.
저는 이 후보를 강력하게 추진해서, 어, 후보가 되면 제가 대신 가서 받을 거 생각이고요.
네.
<laughs>
뭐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은 특히 저기 그 에이피통신에서 또 그 한 가지 그 반응을 나온 거 우리가 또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탄핵은 탄핵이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한국의 정치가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다음에 지금 그 개헌 문제 뭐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나옵니다만은 아, 개헌 이야기가 또 에이피통신에서 이제 언급이 됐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은 아이러니하다. 뭐가 아이러니하냐면 이 탄핵안 가결 사유가 팔십칠 년 헌법에 대한 중대한 위반이었다는 것이었는데 헌법 수호 노력 직후에 개헌 논의가 나온다? 이건 좀 아리, 아이러니하다. 이런 반응이 나왔어요.
<laughs> 그것도 그들이 보기에도 아이러니하죠. 예.
네.
지금은 그 소위 문제가 됐던 범죄 행위들에 대해서 막 따지고 들어갈 것 같은데 갑자기 왜 정치권에서 개헌 얘기가 나오는지에 대한 의아함은 외국 언론들한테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뭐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볼 문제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가 외신을 보는 그 뭐 또 목적이 그런 것 중에 하나도 있는데 이게 과연 제도의 문제인가 문화의 문-, 문제인가. 그러니까는 물론 이제 현 제도가 완벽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어, 물론 고칠 거리가 있긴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그 제도가 뭔가 잘못돼서 이런 일이 났다? 글쎄요. 그것보다는 우리 문화 안에 어떤 경직된 그다음에 그 제왕적인 어떤 그 어떤 뭐 보스를 모시는 그런 문화가 자리 잡고 있어서 그게 대통령에도 대통령을 우리가 생각하는 국민들 안에서도 그런 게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외신, 외신들도 보고 있거든요. 우리가 국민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그 닉슨도 이런 과정을 거쳐서 탄핵된 게 아니거든요. 본인이 그런 절차에 들어갈 것 같으니까 사임을 한 것이지, 어, 이런 전례는 정말 찾기 어렵고 앞으로도 계속 회자될 것이고 노벨 평화상 받아야 된다고 보고 좀 재밌었던 것은 일본의 반응이에요.
그렇죠. 네. 네.
일본의 반응은 뭐랄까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좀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요. 예. 왜냐하면 일본의 방송들은 보니까 탄핵이 기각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더라고요. 기각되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반영된 건지 뭐랄까 그 일본에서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게.
왜, 그러니까 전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본 사회 같은 경우가 일단은 그 시민 사회라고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운-, 운동이 우리나라보다 적죠.
굉장히 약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사회가 이제 이렇게 우리나라보다 뭐 이렇게 예, 좋게 말하면 안정적인 건데 그 이게 좋게 볼 만한, 만한 것은 아닌 게 사회가 변화가 없는 거죠.
예. 보수화됐고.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런 면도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 시-, 현실적으로 정치적으로 만약에 이제 화-, 한국의 정부가 바뀐다던가 정권이 바뀌었을 때 다시 시작해야 되는 일본 입장에서는 그런
예. 그렇죠. 현 정부 입장에서 보자면 안 좋은 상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파트너가. 자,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르몽드 디플로마티크 편집위원 임상훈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김어준이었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